자, 오늘 퍼터의 기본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. 이 시간에는 그 벨리 퍼터를 조금 사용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스트로크를 더 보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사실 이 퍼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십오 년 전 정도에 그 주니어 시절을 어, 연습을 많이 할 때 그때 이제 제가 만들었던 퍼터인데요. 자, 이렇게 배꼽에다 찔러 놓은 상태에서, 자, 배꼽에 딱 닿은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다 보면 실제로 저희가 퍼터에서 얘기하는 이런 진자 운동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사실 배꼽에 찔러 놓게 되면 뭔가 이렇게 미는 형태도 만들 수가 없고요. 반대로 손목을 꺾는 형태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꼽에 찔러 놓은 상태에서 이런 형 스트로크를 연습하면 상당히 좋은데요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<laughs> 네, 방해꾼들인데요. <laughs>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, 원래 가지고 있는 퍼터를 가지고 이렇게 배꼽에 찔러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십시오. 그러면 어깨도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손도 아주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빈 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런 짧은 퍼터를 자연스럽게, 아유, 집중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자, 이런 형태로 연습을 좀 하신다면 실질적으로 아주 좋은 본인만의 스트로크를 찾아낼 수 있는데요. 만약에 이런 방법도 잘 안 된다라고 하면 요즘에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어, 롱 그립 퍼터를 이용한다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제가 삼십팔 인치 퍼터인데요. 자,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고 이 그립 끝쪽이 내 배꼽에 아주 가깝게 있는 상태에서 스트로크 한다라고 그러면 아주 쉽게 마찬가지로 이것도 더 좋은 연습 방법으로 자, 퍼트까지 구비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.